빰빰빰빰빰. 안녕하세요, 한바술입니다. 이 상을 다 보이게 하려면 카메라랑 저랑 좀 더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하거든요. 그러면 화질이 안 좋으니까 좀 더 가까이 하려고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지금 왜 젓가락을 들고 있을까요? <laughs> 술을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짠! 아, 엄청 시원해. 아, 다시 안 갖고 왔네, 다시. 아, 다시. 샤브샤브는 정말 깔끔하게 이 폰즈에다만 먹어도 맛있거든요. 깨소스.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. 짠. 일본은 새해부터 첫날부터 지진도 있었고 다음날은 비행기 사고도 있었고 비행기가 불타는 거를 처음 봤거든요. 아, 나만 처음이 아닐 것 같긴 한데 우와, 뒷부분에서 불이 타오르기 시작하더니 15분 만에 싹! 큰 사고는 정말 없었으면 좋겠어. 아, 오케이.
완전. 오, 대박. 아, 얘 <laughs> 밑에다 놔두고 뭐 하는 거지? 우선 뒤로. 짠. 우선 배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완전 맛있어. 대박 맛있어. 위험하지만 사고 안 치겠지? 빨리 먹어야지. 돼지고기 샤브샤브는 정말 맛있어요. 저는 소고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듬뿍 찍어서 먹고. 웬일이야. 진짜 맛있다. 5돈 될 것 같은데요? Good. 너무 맛있습니다. 오, good. 이걸 제가 왜 껐다 켰다 하냐면 이 소리 때문에 먹는 소리가 안 들릴까봐. 아직 마이크가. <laughs> 여튼은 폰즈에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. 좋아 좋아. 폰즈에 청양고추하고 마늘 갈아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좋아 좋아. 짠. 좋다. 초고추장에서 매운맛만, 매운맛만. 이거는 신랑이 저녁에 먹고 남겨가지고 아까워서. 맛있는데 엄청 짜.
오, 소맥. 짠. 김치를 준비해놓고 안 먹네. 저번 편에서 실비김치 진짜 몇 개 먹었잖아요. 보통 제가 라면 먹을 때 김치를 이 정도의 양을 먹거든요. 근데 실비김치 그 한쪽으로 쪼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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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운 것도 먹으면 먹을수록 강해지거든요. 지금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. 다음 편에 재도전 실비김치. 저번 편에서 실패한 건 아니지만 많이 못 먹었잖아요. 오늘은 제가 만든 김치로. 제가 만든 김치도 매워요. 그냥 고춧가루가 아니라 청양고추 가루로 만든 거랑 진짜 오랜만에 샤브샤브. 전골 먹을 때는 꼭 면을 준비했잖아요. 항상 그랬거든요. 오늘은 일본 만두. 일본 분들이 먹는 떡이에요. 떡. 이거를 구워서도 먹고 전골 요리에 넣어가지고 따뜻하게 해서 먹는데 한국 떡이랑 좀 틀려요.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치즈처럼 쭉 늘어나요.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보여드리려고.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? 네. 불 켤까요? 짠짠짠. 아, 요즘에 자꾸 이렇게 흔들어. 아들이랑 요즘 둘이서 뭐 하고 놀까 춤추고 노는 게 제일 재밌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자꾸 기분 좋고 그러면 짠. 좋아 좋아. 야채는 저는 무조건 폰즈인데 버섯은 깨소스 잘 어울려요. 아, 잘 어울리는데 뜨거워. 고기는 너무 오래 익히면 안 돼. 저는 그래요. 사랑하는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는 꼭 비싼 고기를 사줘도 거의 태울 정도까지 해가지고 바짝 구워 먹거든요. 무슨 맛인지. <laughs>
돼지고기는 그렇다 할지언정 소고기까지.
제가 사랑하는 언니가 그렇답니다. 짠!
오이시.
대박. 대박. 진짜 맛있어. 짠. 고기만. 아, 진짜 맛있다. 샤브샤브 돼지고기를 350g 준비를 했어요. 예전에 초창기 때 3팩을 먹었던 것 같은데 나이 먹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<laughs> 됩니다. 만두도. 짠. 소스 좀 더 뿌려볼까? 대박. 완전 정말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대박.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? 대박 대박. 어느 쪽까지 벌려나? 이쪽까지 벌려나? 짠. 아, 이제 먹어볼까요? 맛있겠다, 맛있겠다. <laughs> 진짜 맛있겠다.
이 일본 만두 어떤 맛이냐면
제가 요즘 한국 만두를 잘 모르거든요.
고향 만두 맛이에요. 고향 만두. 진짜 맛있다. 매워. 제가 만든 김치도 진짜 매워요. 일본 떡은 이렇게 치즈처럼 늘어나요. 얘는 찹쌀이라 그렇구나. 맛있다. 빰빰빰빰빰빰 따라라란 따라라따. 예! <laughs> 짠. 진짜 맛있어. 고향 만두 맛이 났다고 아까 얘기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후추향이 별로 없네. 고향 만두는 후추향이 좀 셌나? 그냥 맛있는 만두. 쫄깃쫄깃 맛있는 만두. 아, 오늘 진짜 김치 안 먹었다. 대박. 그래서 얘는 괜찮아. 근데 매운맛이 너무 약해졌어요. 어제 언니랑 통화했는데 언니가 그러더라고요. 매운맛 약해지는 건 나이라고. 응? 지금 이 소리 난 게 핸드폰에서 난 거거든요? 뭐지? 아, 무서워. 짠. 아, 흘려. 안 보이시겠지만 흘렸어. 맛은 있는데 한국 쌀떡이 최고. 고기가 있었네요.
집에 가고 있는데. <laughs> 솔직히 이 국물에 옥수수면 말아먹고 싶지만 참아야 됩니다. 얘를 다는 못 먹을 것 같아요. 아침에 엄마는 할 일이 많답니다. 이 스프는 절대 버릴 수 없는 스프. 고기 육수가
진하게 배어있고 여기다가 저는 잡식이에요. 남았잖아요. 얘 다 썰어가지고 넣어서 물 좀 첨가해서 푸크푸크푸크 끓여가지고 면 넣고 먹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그렇게 해서
맛있게 해장을 한답니다. 자, 저는 마지막 술잔으로 인사드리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짠. 인사드렸는데 항상 먹는 거 진짜 단 거 좋아하거든요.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나이 먹고 희한해졌어. 신랑이 사다 줬어요. 그 키위 젤리인가? 녹색이니까. 단팥. 단팥 엄청 좋아하는데. 아, 중간은 맛없다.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단 게 땡기니까 먹을 뿐 진짜 별로야. 얘는 여기까지 갈만 먹고. 안녕. 생크림 <laughs> 맛있네. 안녕.